오늘은 사대부고 학생들이랑 단편 영화 때문에 처음 모이는 날이라서 공부를 좀 하고 학교 갔다가 돌아와서 좀 쉬다가 책도 좀 읽고 오징어 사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걸로 오징어국이랑 덮밥 아니면 오삼불고기 뭐 그런 거 해가지고 어쨌든 요리도 좀 하고 춤도 추러 가는 날이니까 춤도 좀 추고 할 생각입니다. 일반인들과 단편 영화를 한 2번, 3번 만들었죠. 그리고 이번에는 또 고등학생들과 단편 영화를 만들려고 하는데 기대가 됩니다. 어떤 느낌일지, 또 어떤 시행착오를 겪을지. 진짜 일 벌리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, 제가. 네. 어쨌든 이번에는 좀 입상을 목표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. 나는 뭐든지 도전할 수 있다. Who is the best? I'm the best. 나는 유명한 배우가 될 것이다. 나는 좋은 배우가 될 것이다. TVN 마블 자격증. 나는 나를 지배한다. 오늘 하루도 화이팅! 불로소득 100만원을 향해 화이팅!